오늘 국민의힘 이준석 전 대표가 국민의힘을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 신문 기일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선 이준석 전 대표의 모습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차피 지난 가처분에서 법원에서 일정 부분 판단을 내린 부분에 대해서 불복하는 것에 대해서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순탄하게 진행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부분 가장 중점적으로 소명하실 생각이세요?
아무래도 이번에 당헌 개정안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소급된 상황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처분적인 어떤 당헌 개정이기 때문에 저는 법원에서 이것은 큰 고민 없이 판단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제 4차 가처분 관련해서 국민의힘 측에서 연기 신청을 했습니다. 이 부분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것은 뭐 법원에서 판단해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판사님의 재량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언론 인터뷰에서 영화 언급하시면서 비대위 뒤에 배후가 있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뭐 그건 정치적인 사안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오늘 결과 좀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시는지.
오늘 모르겠습니다. 오늘 심리에 임하겠습니다. 성실하게. 예.
안에서 어떤 내용?
신문 잘하고 왔습니다. 예. 아까 얘기했으니까 이제 예.
저 가처분 신문 저 자리에서는 그 이준석 전 대표 반대하는 뭐 일부 집회 비슷한 게 있었으면서 꽤 시끄러웠어요. 법적인 것만 보겠습니다. 이승훈 변호사님. 오늘이 이 3차 상황이잖아요. 뭐 4차 정진석 비대위원장 효력정지는 다음에 하는 건데 이 효력정지 4명 이상 사퇴 이거 당헌당규 최고위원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과거에 이제 비상 상황이 아닌데 비상 상황을 만들어서 이준석 대표를 해임하는 결과를 만들었기 때문에 무효다 이런 취지였잖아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비상 상황 요건을 만들었잖아요. 4명이 사퇴하면 4명 이상 사퇴하면 비상 상황이 된다. 이 당헌 자체는 무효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당 내부의 결정이기 때문에.
예.
다만 이걸 소급 적용하는 것은 위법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법원에서 가처분 결정 당시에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로서 임시조치를 통해서 이준석 대표의 손을 들어줬잖아요. 그런데 그 손을 들어준 상황에서 비상상황 요건을 만들어서 다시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이준석 대표를 해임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야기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비상상황이라는 요건이 이준석 대표에게 소급 적용되는 한 위법으로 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가처분 신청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준석 전 대표가 4번에 가까운 가처분 신청 세 번째 이번 오늘 신문 저희가 그래픽으로도 뭐 확인해봤습니다. 조 의원님, 근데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품다가 또 깨질까 봐 그렇다. 처음부터 윤석열이라는 인물을 마음에 안 들었을 수 있다. 글쎄 주호영 비대위원장과는 달리 뭔가 좀 각을 확실히 좀 세우는 느낌도 들고요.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근데 여러 가지 뭐 뜻이 담겨져 있고 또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5선 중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냥 어떤 말 언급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예. 무대응이 답이다.
예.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보여주고 있는 저런 언행에 대해서는 안타깝다라는 말씀 한마디만 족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더 하신 말씀 없으십니까?
예.
뭐 품거나 이러거나. 아, 예.
왜냐하면은 이준석 대표가 내가 달걀이냐 품게 이런 얘기를 해서 굉장히 희화화시켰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말을 또 받아가지고 품다 깨진다 이런 것도 그게 적절하다고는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제가 이번 기회에 새정치국민회의 때부터 전부 다 당헌 당규를 한번 다 봤습니다.
예.
그런데 정당의 비상상황이라는 걸 규정하지 않죠. 정당의 대표는 정치적 책임을 누구보다 무겁게 알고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없는 겁니다.
이준석 전 대표 얘기까지 만나봤습니다.